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른다섯 번째 시간 기출 변형 문제 이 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작업하고 어, 오늘 기본 작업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작업 한번 보시죠. 입력 작업입니다. 뭐 상당히 까다롭게 나왔네요. 아이고, 오 점짜리인데 뭐 영어 대문자, 소문자, 특수기호까지, 그런 다음에 금액, 한글, 아이고 이런 건 힘듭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같은 오 점인데 너무 힘드네요. 자, 맨 마지막에 작업하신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기본 작업 일은 생략, 기본 작업 이로 들어갑니다. 자, 기본 작업 이에 뭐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어, 특별한 거 있나요? 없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글꼴체 바꾸는 거, 그런 다음에 특별하게 굴림 십이, 글꼴색 파랑, 예, 색깔 막 맞추는 거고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또 하나 나오고, 예, 이름정의 나왔네요. 예, 이름정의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영역에는 사용자 지정 서식, 예, 사용자 지정 서식이 따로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을 한꺼번에 해라. 요것도 여러분들 컨트롤 눌러갖고 블럭 잡아갖고 한꺼번에 하시면 됩니다. 똑같은 과정이세요. 천단위 구분기호 숫자 뒤에 원 표시하라고 돼 있으니까 요거 기억해 주시고 모든 테두리 넣어주시면 마무리가 되겠네요. 어, 기본 작업이 특별한 건 없으시겠죠? 예, 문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실 텐데 뭐 제가 특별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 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결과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돼갖고 완성이 됩니다 라는 건데, 요 녀석 우리 바로 한번 교재 문제 풀이 들어가면서 기본 작업 이는 앞으로 크게 특별한 거 없으면은 어, 간단하게 한번 보고 우리 바로 실기로 넘어가는 이런 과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익숙해지셨잖아요. 그렇죠? 자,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엑셀 화면입니다. 기본 작업 최신 기출문제 변형 이 회고요. 그런 다음에 기본 작업 이입니다. 일 번부터 한번 해볼까요? 에이 일부터 에이치 일까지 영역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춰라. 그런 다음에 글꼴체는 휴먼 예체 써주세요. 자, 휴먼 예체 쭉 내려보시게 되면 여기 보셨었을 때 휴먼 예체 쓰라고 했던 거 그대로 해주시고, 글자 크기는 십칠, 십칠이 없죠? 지우고 십칠 쓰시고 엔터, 반드시 엔터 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글꼴 스타일은 굵게 하라고 했으니까 해주고요. 밑줄은 이중실선입니다. 그래서 이중실선 눌러주시면 되시겠네요. 자, 일 번 완성. 이 번 들어가 보죠. 자, 에이 사부터 에이치 사까지, 에이 사부터 에이치 사까지 글꼴은 굴림체 들어가셔갖고 굴림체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크기 십이 좋습니다. 어려운 거 없고요. 그런 다음에 글꼴색 파랑색 채우기, 글자색은 파랑색, 표준색을 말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파란색은 요 녀석이죠. 표준색에서 정확한 파랑 지, 채우기 해주시고요. 아, 저, 저, 지정해 주시고요. 채우기 색은 노란색. 예, 기본적으로 노란색이 세팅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냥 페인트통 눌러주시면 되시겠는데요. 그런 다음에 가운데 맞춤 한번 눌러줘라 라는 거. 이 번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어, 에이 오부터 에이 칠, 에이 오부터 에이 칠, 그런 다음에 컨트롤, 제일 처음엔 컨트롤 안 누릅니다. 몇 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은 기억해 주세요. 에이 팔부터 에이 십, 그런 다음에 에이 십일부터 에이 십삼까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좋습니다. 자, 에이 삼, 비 오부터 비 십삼, 비 오부터 비 십삼까지 블럭 잡으시고 이름을 제품명으로 해주세요. 여기죠? 이름 상자. 예, 지우시고 그런 다음에 뭐라고 제품명, 그런 다음에 뭐를 치셔라? 엔터. 반드시 제품명 이름 상자에다가 이름 쓰시고 나신 다음에는 엔터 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음, 간단했습니다. 자, 에이부터, 씨 오부터 씨 십삼, 씨 오부터 씨 십삼 여기죠. 매입 원가, 그런 다음에 금액적인 측면이겠네요. 어, 판매가 요렇게 블럭 잡으시고 또 컨트롤 누르신 상태에서 요렇게 블럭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지 십오 요렇게 블럭 잡으시고 에이치 십삼까지 여기까지죠. 자, 요렇게 금액적인 측면만 블럭 잡으셔갖고 요런 것도 여러분들 뭐 해, 뭐 해주시면 된다? 예, 컨트롤 누르셔갖고 한꺼번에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들어가셔도 되시겠고 컨트롤 일 번 누르셔갖고 셀 서식 들어가셔도 됩니다. 어떤 방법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으시고 사용자 지정 오신 다음에 천 단위마다 콤마 샵 콤마 샵 샵 영 큰 따옴표 원 쓰시고 그런 다음에 확인 눌러 주셔갖고 이렇게 천 단위마다 콤마와 구분기호와 원자 붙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에이 삼 에이 사부터 에이치 십삼까지 블럭 잡으시고 뭐 해주셔라. 모든 테두리 끝났습니다. 예, 십 점짜리 간단하게 마무리됐죠? 그래갖고 어려운 거 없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네요. 요 정도는 무난하게 나왔습니다. 자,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시고요. 예, 그래갖고 기본 작업 이는 끝났습니다. 그러면 기본 작업 삼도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자, 기본 작업 삼, 삼입니다. 한솔 리조트 예약 현황표에서 구분이 회원이고 할인 금액이 팔만 원 이하인 데이터를 고급 필터 사용하십시오. 예, 고급 필터 문제죠? 예, 고급 필터 늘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요 순서만 지키세요. 조건 작성이 일 번입니다. 그렇죠? 무슨 조건이에요? 회원이고 팔만 원 이하. 그러면은 무슨 and 조건이다. 어려운 거 없죠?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뭐 고급 필터 저 조건은 여기다가 쓰십시오. 범위 내에 알맞게 입력하라고 말씀드렸던 거, 이 범위 다 써야 된다는 얘기 아니라는 거 몇 번 말씀드리죠? 예, 그래갖고 요 범위 안에서만 여러분들 고급 필터 조건 깔끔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동일 시트 어디에다가? 에이 이십이에다가. 자, 그러면은 하는 방법은 이렇게 일 번 해놓고 블럭 잡고 데이터 탭에 고급 들어가는 거 늘 똑같죠? 여러분들 이 경로를 항상 고정화 시키세요. 시험장 가셔갖고 나 이거 고급 필터 어디 눌러갖고 뭐 눌러야 되지? 이거 생각할 시간 없으시다는 얘기시죠. 물론 여기까지 이제 따라오신 분들은 쭉 따라가시면서 아, 강사가 매번 이 작업할 땐 여기 누르더라 라는 거 보셨기 때문에 이제 메뉴에 대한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갖고 혹시나 아직도 메뉴 누를 때 어, 이 메뉴 어디로 찾아갑니까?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그 메뉴는 쭉 꼭 기억해 주시고 바로바로 순서에 맞게 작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늘 하는 거, 다른 장소의 복사. 왜? 에이 이십이 셀에 들어, 저, 뽑아내야 되는 거 맞죠? 그런 다음에 조건 범위, 어, 블럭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복사 위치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확인 누르시게 되면 고급 필터는 끝나게 됩니다. 자, 문제 한번 분석해 보, 분석이 끝났으니까 어떻게 작업하라는 얘기인가요? 자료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우리는 조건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조건을 뭐라고 쓰셔야 돼요? 자, 이렇게 들어가겠죠. 근데 왜 밑에 한 줄 더 안 껐어요? 무슨 조건이었으니까? and 조건이었으니까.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세 줄이 필요할, 필요하다, 필요가 없다? 필요가 없다. 그래서 구분과 여러분들 뭐까, 뭐까지요? 자, 다시 한번 문제 볼까요? 구분과 할인 금액, 회원이고 팔만 원 이하. 자, 그러면 할인 금액이 들어가겠죠. 그렇죠? 구분이 모이고 회원이고 같은 줄입니다. and 조건이기 때문에 이하. 이제 여러분들 이하 기호 충분히 알고 계시죠? 요 정도는 쓰실 수 있으셔야 된다. 얼마나? 팔만 원. 됐습니다. 조건 요렇게 만드셔갖고 그래갖고 자료 뽑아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자료가 나오겠다는 얘기죠. 회원이면서 팔만 원 이하인 애들. 자, 이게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교재에도 나와 있듯이. 그럼 우리가 몇 개 뽑아져 나와야 돼요? 세 개 뽑아져 나와야 되고, 보신 바와 같이 조건 깔끔하게 완성시켰다. 에이 십팔부터 이렇게 정확하게 조건 위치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어려운 거 없죠? 그럼 바로 우리 또 문제 풀이 들어가면 되겠죠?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고요. 기본 작업 삼으로 가볼까요? 자, 기본 작업 삼입니다. 문제 분석은 다 해드렸고 우리 순서에 맞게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어디에다가 에이 십팔에다가 아, 에이 십팔 이러면 안 되죠? 에이 열여덟. 자, 에이 열여덟에다가 뭐라고 쓰시고 구분이, 구분이 모이고 회원이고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할인 금액이 얼마 이하? 팔만 원 이하입니다. 되셨죠? 여러분들 요거 혹시 위에 거 쓰기 귀찮으시면 요렇게 하셔도 된다, 안 된다? 구분 클릭, 그런 다음에 할인 금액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 그럼 요렇게 두 개가 복사가 되, 저, 저, 저 선택이 되겠죠? 컨트롤 C 눌러주셔갖고 요렇게 컨트롤 V. 제가 요렇게 방법을 요렇게 쓰는 방법이 편하신 분들은 이 방법 쓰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반드시 고급 필터든 우리, 어, 쓰시는 함수 중에서 D자 함수든 여기 있는 글자하고 여기 있는 글자가 백 퍼센트 일치하셔야 돼요. 물론 함수가 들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글자하고 여기 있는 글자가 일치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조건이 나타나는데 그건 컴활 일 급 때의 얘기고 컴활 이 급에서 항목명과 우리가 밑에 쓰는 항목명은 똑같아야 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 예를 들면 위에 항목명이 구 한 칸 띄우고 분이라고 돼 있었으면 여러분들 여기 이제 구하고 한 칸 띄우고 분이라고 돼 있으면 여기도 반드시 구자 쓰시고 한 칸 띄우고 분자가 들어가셔야 돼요.
요 명칭이 백 퍼센트 일치해야지만 조건으로 판단해 갖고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여기 복사 뜨셔갖고 여기에다가 집어넣으시고 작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 말씀 드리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완성시키러 가볼까요? 전체 블럭 잡으시고 어디로 갑니까? 좋습니다. 데이터 들어가죠. 그래서 필터가 아니라 고급 필터, 고급 들어가셔갖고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어, 제대로 돌아갔구나. 블럭 잡으면 여기가 항상 뺑글뺑글 제대로 돌아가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만 불 들어오게 한다? 다른 장소에 불 들어오게 한다. 조건 범위 만들어 놓은 거 괜히 만들어 놓은 거 아니고 블럭 잡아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복사 위치 어디에다가 뽑아내라고요? 에이 이십이 여기가 되겠죠. 자, 작업 더 할 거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래갖고 확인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아까 조건이 이렇게 만들어졌었고 우리가 뽑아져 나왔던 거는 이렇게 세, 세 개만 뽑아져 나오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에 테두리 없어도 되나요? 예, 없어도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조건에 맞게 정확하게만 집어넣어 주시면 여기 들어가는 서식은 크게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래갖고 뭐 테두리가 있든 없든 이런 것들은 큰 의미가 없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벌써 기본 작업 삼까지 끝났네요. 자, 원래 화면 들어오시고요. 어떠신가요? 점점 진도가 나가면 나갈수록 기본 작업에 대한 수업 강의는 되게 짧아질 수밖에 없으세요. 왜? 늘 하던 거니까. 기껏해야 변형이 뭐 고급 필터 아니면 조건부 서식, 텍스트 나누기, 뭐 교, 요런 것들 위주로 나타나게 될 테니까 그렇게 많이 문제가 바뀌는 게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어, 기본 작업은 이렇게 항상 십 분? 십 분 그렇죠? 네, 십 분 내외, 십오 분 내, 많이 길어봤자 조금 이상한 게 나왔다 그래갖고 설명을 한번 더 해드려야 된다 그러면 십오 분 내외로 십오 분 안쪽으로 무조건 끊어드리고, 우리는 계속 어디에 초점을 맞추시면 된다? 계산 작업에 초점을 맞춰주세요. 계산 작업만 잘해주시게 되면 컴활 이 급은 어렵지 않다, 이 말씀 드리는 거죠. 자, 오늘 삼십오 강 강의는 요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강 우리 기출 변형 이 회 계산 작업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